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석의 임혜정입니다. 오늘 정서영 전문위원께서 함께 살펴보실 지역은요. 바로 안산시 시화의 엠티브이입니다. 이 지역은 호재와 수요의 가치가 뛰어난 지역인데요. 먼저 대규모 산업단지들이 있는 안산과 시흥, 화성을 아우르는 곳으로 이십오만 명의 배후 수요를 품고 있는 지역입니다. 특히 이 지역은 지식 기반 사업을 중심으로 문화와 레저까지 함께할 수 있는 첨단 복합단지로 조성 중에 있는데요. 이 계획의 일환으로 거북섬에는 인공, 인공 서핑장인 웨이브파크가 들어설 예정이고요. 이곳으로 반달섬에는 문화 기능이 강자, 강조되어 있는 시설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또 여기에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가 개통을 앞두고 있어서 앞으로 교통호재도 더 튼튼해질 지역입니다. 이 지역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입지는 안산시 단원, 다, 어, 안산시 단원구 반달섬 인근에 있는 원룸 오피스텔이고요. 어, 총 십육 층 규모의 면적 이십 제곱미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세를 살펴보면 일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일억 사천칠백만 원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전세를 활용하신다면 천팔백만 원에서 삼천구백만 원으로 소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매물입니다.
네, 반달섬 인근이면 이제 개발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곳 바로 인근이잖아요. 요 인근의 원룸 오피스텔이고 지금 시세는 일억 이천구백에서 일억 사천칠백만 원 형성돼 있는 물건입니다. 자, 어떤 내용들이 있을지 반달섬 포함해서 주변에 이제 개발 내용들이 많잖아요. 이런 것들 좀 집중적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입지부터 분석해 볼까요?
네, 안산시에 속해져 있는 이 시화 MTV 원룸 오피스텔의 경우에는요, 시흥, 안산, 그리고 화성시까지를 일일 생활권역으로 아우르고 있는 반월 특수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업비 삼조 육천억 원을 들여서요, 연구개발, 유통, 그리고 관광 등이 복합적으로 조성되어지는 첨단 복합 단지로 지금 급부상 중에 있는데요. 어, 이에 따른 경제 파급 효과가 약 구조 원, 고용효과가 칠만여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어, 현재 많은 업체들이 직주 근접을 위한 기숙사를 확보하거나 바이어들의 숙소를 활용할 수 있는 호텔 등을 많이 찾고 있는데요. 근처에 주거시설이 거의 전혀 없기 때문에 다 자차를 이동해서 멀리 거리에서 이렇게 출퇴근을 하거나 아니면 호텔을 이용하고 있는 지금 현실이기 때문에 어, 요 이런 특수한 입지에 이렇게 기업체들과 계약이 아주 좋습니다.
음,
이런 거를 이용해서 일반 임대 사업자를 활용하신다면 좋은 투자 되는 좋은 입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지의 교통호재 굉장히 많은데요.
네.
어, 제이 외곽순환도로가 시화 제이아이씨 그리고 시화나래 아이씨가 이천이십육 년에 이제 연결이 되어진다면요.
어, 서울이 한 시간 내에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네.
이렇게 된다면 이제 두 시간 걸려서 이제 뭐 속초나 그리고 뭐 해운대 이런 데를 갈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여기 세계 최대 규모의 해양 레저 스포츠 시설이 들어서게 되거든요. 그럼 한 시간 내로 관광객들이 더 편하고 더 좋은 시설을 이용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큰 기대가 되어지고 있는데요.
음.
이 수가 연간 천팔백만 명으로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편의시설 또한 굉장히 풍부한데요. 차량으로 약 오 분, 십 분 정도만 이동을 하시면요. 쇼핑, 교육, 그리고 공원까지도 매우 풍부해서 접근성 또한 좋습니다. 자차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사업단지 현황을 살펴보면요. 여기 시화, 반월, 엠티브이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전자, 기계 분야라고 해요. 그리고 업체 수가 이만여 개사, 그리고 종사자가 이십오만 명의 풍부한 임대 수요를 자랑하는 배후 수요지인데요. 물류지 바로 옆쪽에 있는 로지스밸리 같은 경우는요. 이 단일 건물로서는 국내 최대 규모의 물류센터입니다. 그 상주연이 계속적으로 늘고 있는데, 어, 이를 수용할 주거시설이 매우 희박한 상태고요. 어, 사업지 같은 경우에는요. 반월 공단 내에서 유일한 지원시설 구역인데요. 여기서 이제 근로자들이 직주 근접으로 가까이 뭐 점심을 이용해서 몰려드는 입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어, 이런 입지에 주차 한 백육십 퍼센트 가능하고요. 상업시설을 포함한 그리고 영구 바다 조망까지 가능한 오피스텔 들어본다, 들어온다고 하니까, 어, 관심을 가져볼 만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사업지 주변의 개발 호재 좀 한번 살펴볼게요.
네.
어, 바로 옆쪽에 있는 반달섬 같은 경우는요. 높이 제한이 없는 상업지가 들어서기 때문에 고층 스카이라인이 아름답게 펼쳐질 것 같고요. 그리고 내수면 마리나가 조성이 되어진다면 해양 레저 스포츠의 명소로서 급부상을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거북섬 같은 경우는 한 십 분 정도 이동을 하면 바로 있는데요. 지금 현재 세대 채, 세대 최대 규모의, 어, 그 인공 서핑장의 웨이브 파크가 이미 개장 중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가보니까 어, 주말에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북새통을 이루고 있어서 직접 현장에 가보신다면 그 파급효과 직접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이 외에도 세계 저, 어, 세계 정원 경기가든이 이천이십삼 년에 개장을 앞두고 있고요. 화성국제 테마파크가 이천삼십일 년에 전체 개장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대규모 이런 휴양 관광시설이 다 조성이 되어진다면 이제 고정수요 그리고 관광수요까지 두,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최적의 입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화성국제 테마파크가 조성이 되어지면은요, 이 사업지는 이제 공장 부지 내에 있기 때문에 높은 건물이 주변에 전혀 없습니다. 영구적인 바다 조망을 즐기면서 그 바다 위로 펼쳐지는 야경 위에 불꽃놀이까지 계속적으로 즐겨보실 수가 있어서 너무 좋은 투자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큰 해양 레저 관광단지로 성장하고 있는 시화 MTV 입지부터 개발 호재까지 알아봤는데 아, 관광뿐 아니라 사실 첨단 산업단지까지 더해져가지고 이 지역 수요가 앞으로 점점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되는데 특히 연간 천팔백만 명의 관광 수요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주목할 만합니다. 그리고 주변 업무단지의 수요를 받을 만한 주거지가 아직 거의 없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드리는 투자처가 좀 적합할 걸로 보이는데요. 자, 오피스텔입니다. 시세 한번 알아볼까요?
네, 현재 매매 금액이 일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일억 사천칠백만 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전세 투자를 하시고 싶으시다면 임대보증금 구천만 원에서 일억 이천구백만 원으로 어, 실제 투자 금액 아주 소액입니다. 천팔백만 원에서 삼천구백만 원으로 투자 가능하시고요. 어, 소액 투자로 임대 수익까지 누려보실 수 있는 월세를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면 임대보증금 오백에서 천만 원 가능하시고요. 월 수익 오십오만 원에서 육십오만 원 가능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요, 뭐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큰 차이는 있지만요, 제일 금융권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하다는 점 강조드리고 싶고요. 이에 따라서 대출 가능 금액이 팔천에서 어, 일억 천사백까지도 가능하거든요. 그러면은 실제 투자 금액이 이천삼백만 원에서 사천사백만 원으로 거기다 임대 수익까지 누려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투자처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이렇게 좀 가격적인 면에서의 유리한 점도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자, 투자 포인트 중요한 점 위주로 한번 정리해 주실까요?
네, 네, 이 비즈니스 삼각지 최중심에 위치해 있어서 그 수혜 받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제이 외곽순환도로가 들어서면, 어, 서울을 제 한 시간 만에 이 진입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대형 관광 휴양, 어, 휴-, 개-, 이런 호재들이 많기 때문에 미래가치 챙겨가실 수가 있고요.
음.
직주 근접을 원하는 배후 수요의 근로자들이 이십오만 명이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최적의 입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시화 MTV 이렇게 조망권까지 갖춘 그런 오피스텔 저희가 알아봤고요. 자, 그리고 시청자분들과 직접 만나는 일대일 세미나 준비하고 계시다면서요. 요 정보도 잠깐 얘기 들어볼까요?
네. 네, 이 매일 오전 한 열 시부터 여덟 시까지 상시로 계속적으로 개최가 되고 있어요. 근데 보통 생각하시는 그 세미나 형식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개발 호재 그리고 현 상황을 분석해서 개인 맞춤형 일 대일 투자 팁까지 드리고 있으니까요. 좋은 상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소액 투자로 높은 임대 수익을 누려보고 그리고 공실 그리고 세금 걱정 없는, 어, 임대 사업 이렇게 임대 관리법 그리고 사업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계약하는, 어, 이런 임대 어, 일반 임대사업자 활용법, 기숙, 기숙사 유치법 등도 좋은 팁들 많이 두, 음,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상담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